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월드기독교 방송 성경 파노라마 시간, 오늘은 유다서 편입니다. 유다서 일 장 십칠 절로 이십삼 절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들의 미리 한 말을 기억하라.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마지막 때에 자기의 경건치 않은 정욕대로 행하며 기로하는 자들이 있으리라 하였나니, 이 사람들은 당을 짓는 자며 육에 속한 자며 성령은 없는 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기를 건축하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기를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어떤 의심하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라. 또 어떤 자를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 또 어떤 자를 그 육체로 더럽힌 옷이라도 싫어하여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기라. 아멘. <clears throat> 여러분, 이 유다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에 의해 쓰여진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유다서의 기록 목적은 모든 그리스도인들과 지역교회를 격려하고 권면하는 데 있습니다. 특별히 초대교회에 만연된 영지주의, 이단을 공격하고 있는 것이죠. 바울과 요한은 이들 이단자들의 사상을 신학적으로 분석하며 공박을 했습니다. 반면 유다는 그들의 비윤리적인 행위를 신랄하게 지적하여 공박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로 겸손한 자세를 문안하고 있죠. 유다는 유다서 일 장 일 절의 말씀에 앞서서 이렇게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는 <clears throat> 부르심을 입은 자 곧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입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라 라고 서문을 꺼내고 있죠. 다시 말하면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형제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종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유다의 겸손을 엿볼 수가 있죠. 그는 이 유다서를 통해서 영광 받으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유다처럼 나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사실을 깊이 인식하고 오직 주님께만 영광 돌리는 겸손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이 이 유다의 편지 내용입니다. 먼저 유다는 이단의 위협에 직면해 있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긍휼이 많아지기를 원하는 내용을 밝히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긍휼을 입어야만 이단의 위험을 극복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긍휼이란 도움을 줄 만한 아무런 이유가 없는 사람을 동정하여 도와주는 것을 바로 이 긍휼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유다가 성도들 위해 하나님의 긍휼이 많아지기를 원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죠. 또한 그는 성도들에게 평강이 많아지기를 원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단이 교회 안에 침투됨으로 이야기되는 혼란과 분열이 염려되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더욱 많아지기를 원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체험하는 것이 흔들림 없는 견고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능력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평강, 사랑만이 우리로 하여금 승리의 삶을 살 수 있는 원동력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세 번째로 본서를 거룩하게 된 동기를 밝히고 있는데요. 유다서 일 장 삼 절의 말씀이죠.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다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유다는 이단의 위험에 직면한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지키기 위하여 미혹하는 악한 영들과의 전투에서 반드시 이겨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도들은 굳센 믿음과 끊임없는 기도, 성령과 말씀으로 무장하여 우리의 신앙을 노략질하려는 이단의 세력들을 철저하게 배격하고 물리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단의 특징과 대처 방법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이단은 무엇보다도 은밀하게 침투하고 있죠. 뿐만 아니라 그들의 행위는 비윤리적이고 간교하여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게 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구주가 되심을 확실히 믿고 흔들림이 없는 신앙생활을 영위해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월드기독교 방송 가족 여러분, 우리 모두 유다와 같이 모든 영광을 오직 주님께만 돌리는 겸손한 신앙인들이 되십시다. 또한 하나님의 긍휼과 평강, 사랑을 힘입어서 그 어떠한 상황에서도 흔들리거나 미혹에 빠지지 않는 견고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변함없는 굳센 믿음으로 이단의 세력들을 철저하게 배격하고 승리하는 신앙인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현 시대는 신천지의 성도들이, 이단들이 매우 극성을 부리고 있죠. 그들과 대화를 하지 말고 오히려 그들을 경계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들을 오히려 긍휼히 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먼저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 멸망을 상기시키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통받고 있는 애굽에서 구원해 주셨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출애굽 후에도 불신앙과 원망으로 인하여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모두 죽었다라고 가리키는 이 말씀을 그는 재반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브라함 시대의 소돔과 고모라도 하늘에서 사무치는 죄 때문에 불의 심판을 받아 멸망했다라고 이 말씀을 또한 강조하고 있죠. 그러므로 이후 여하를 막론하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버린 자는 무서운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이 바로 유다서 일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불순종하여 자기 위치를 지키지 아니하고 처소를 떠난 천사들의 심판을 받는, 반드시 받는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제 아무리 천사와 같은 사람이라도 불순종하면 사단과 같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 이단자들이 죄악된 모습을 말하고 있는데요. 먼저 영광을 훼방하는 꿈꾸는 자들이라 라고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단자들은 실제가 아닌 허망한 꿈과 같은 것으로 성도들을 미혹하여 혼란에 빠지게 하죠. 성도들을 훼방하는 것은 사단의 전문 사역입니다. 그들의 훼방은 이성 없는 짐승과 같죠. 또한 이단자들은 언제나 불순종하는 자들이죠. 유다는 이러한 사실을 예를 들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가인은 동생을 살해한 최초의 살인자이죠. 이와 같이 이단자들은 성도들에게 치명적인 해를 끼칩니다. 한편 발람은 물질욕으로 타락한 거짓 선지자의 표본이기도 합니다. 이단자들도 마찬가지죠. 더 나아가 고라는 모세를 반역하고 땅밥이 된 자입니다. 이단자들도 이와 같이 지도자들을 업신여기고 괴롭히며 교회를 어지럽힙니다. 또 세 번째로 이단자들은 반드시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을 이 유다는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단자들은 불경건의 죄로 인하여 심판을 받는다라고 유다서 일 장 십오 절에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 어떤 자들이 불경건한 자들입니까? 먼저 언행심사를 통해 원망하며 불평하는 자들입니다. 또한 자신의 정욕대로 행하는 자들이죠. 그리고 사랑하며 아첨하는 자들입니다. 이들은 모세를 반역한 고라의 일당이 땅밥이 되어 멸망받은 것처럼 심판을 받죠. 하나님께서는 우리 주님께서 이 세상의 영광 중에 임하실 때에 이 세상에 경건치 않는 자들의 모든 언행심사를 반드시 심판하게 마련입니다. 왜냐하면 거룩하신 주님께서 이 세상의 죄와 함께 거하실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반드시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월드 기독교 방송 가족 여러분, 우리 모두 성경의 역사를 잊지 말고 잘 기억하십시다. 그리하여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불순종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또한 그 어떤 이유로도 하나님의 일과 성도를 훼방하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다. 그리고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불평하는 악을 행하지 마십시다. 그리하여 늘 은혜 안에 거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유다는 먼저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들의 미리 한 말을 기억하라 라고 이 유다서 일 장 십칠 절을 강조하고 있죠. 왜냐하면 사도들의 예언의 말은 성령의 감동으로 된 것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경에 기록된 모든 말씀은 우리 성도들의 생활 규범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마지막 때에는 자신의 정욕대로 분별 없이 행하는 불경건한 자들이 출현한다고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의 자유를 자랑하면서 정욕대로 산다고 말하고 있죠. 그리고 당을 짓는 악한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과 우리 인간이 하나 되고 너와 내가 하나 되기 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런데 사단은 하나님과 인간, 너와 내가 하나 되지 못하고 분열하도록 파당을 짓게 마련이죠. 그러므로 사단의 유혹을 받아 파당을 짓는 악을 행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 유다는 먼저 성도들에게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기를 건축하라고 일 장 이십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믿음은 올바른 신앙 고백 위에서 세워진 믿음이요, 이단 사슬에 오염되지 않는 믿음이며 행함이 있는 믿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세를 사는 성도는 반드시 이 믿음 위에 서, 어, 자신을 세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켜야 된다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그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를 잘 지켜나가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적극적으로 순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직 신앙이 연약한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을 긍휼히 여겨야 된다라는 것이 유다서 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을 구원해야 할 사명이 아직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 때문에 그렇죠. 마지막으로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라고 유다는 가르치고 있습니다. 유다는 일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 말씀하기를 말세 지말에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잘 보호하시고 거침이 없게 하시며 하나님의 영광 앞에 흠이 없이 즐겁게 세우실 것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언제나 자부심을 가지고 감사와 찬송이 넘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월드기독교 방송 가족 여러분, 우리 모두 사도들의 예언의 말씀을 잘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반석 같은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자신을 세우십시다. 그리고 언제나 우리를 눈동자처럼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찬송과 감사가 넘치는 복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